제가 군생활 때 되게 친하게 지냈던 우리 간부님들 또 만나 뵈러 가는데 그 당시 포반장이었죠. 포반장이지만 그 친구는 자주 만나요. 행정관님하고 또 같이 본다고 하니까 행정관님 뵈러 가고 있습니다. 경례 한번 세게 하고 또 해병대 때처럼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나오겠습니다. 필승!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주차 이만큼 남기고 주차했습니다. <laughs> 기합 아닙니까? 아니, 자리가 없더라고. 자리가 없어서 뭐 막창집입니다. 막창집. 필승! 우리 행정관님 만나러 왔습니다. 이제 무조건 충성을 하겠습니다.
야, 니는 뭐 항상 유튜브 헬스 하는 거밖에 안 올라오냐?
아, 그냥 운전하기 쉽다고.
혼자 막. 진짜 인정해요. 건강지 빡세게 했어요, 지금. 나 건강지식 1000조 이상 낙하산 포장했고요. 정확합니다.
예.
네. 영양생활이 1조 한 것도 정확하고.
나중에 너무 힘들어서 공수계획대로 도망간 거예요.
아이, 개자식.
제가 그 당시 60mm 포반장이었는데 도망갔습니다. 도망간 건 팩트입니다.
자, 사격장으로 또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사격 저의 실력을 보신다고. 야, 무적해병한테 지금 사격을 얘기해?
맞습니다.
아,
기압이 빠졌나 안 빠졌나 보겠습니다. 일단 쏘면 돼.
또 이런 걸로.
자, 낙포병, 낙포병 갑니다. 낙포병.
낙포면 1000조 이상. 아무도 믿지 않는.
야, 뭐야, 초탄. 뭐야?
총알 나가고 있어?
와, 무조건, 무조건.
이번에.
아, 일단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응, 해볼게.
봐봐. 야, 저격반장인데, 야, 저격반장인데 뭐냐?
아,
아니, 행정관이가 한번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오케이.
행정관님 맞추면 이상해집니다.
와.
오케이.
행정관님 맞추면 이상해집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아, 오케이.
편집비, 편집비, 편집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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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여러분, 저는 요거 먹습니다. 저희끼리 지금 여기 할맥? 저 술 안 먹었어. 못 써, 어차피 너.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어? 너 역전하면 뒷간 거 아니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오늘 저를 나락 보내시려고.
무조건, 강등이요.
지금 이렇게 놀다가 나왔고, 이제 즐겁게 군대 얘기만 엄청 했어요. 뭐 군대 얘기만 많이 하고, 물론 이제 전 제로콜라만 먹고 나왔고, 이제 슬슬 제가 모셔다 드리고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 많아서 즐거웠고, 오랜만에 군대 생활 또 저하고 같은 시간을 겪었던 사람들하고 함께 즐거운 시간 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소중한 추억을 함께 하신 분들하고 즐거운 이야기를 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